들어 있는 것들은요, 이렇게 거품 건, 거품을 여기다가 트리오나 거품기를 넣어가지고 액체를 넣어서 여기서 세차한다든지 여러 가지를 쓸수 있는 이게 또 딸려오고요. 그다음에 앞에 요거, 요건 개발을 했습니다 따로. 미니 충전 고압 세척기에서는 이런 것들이 없어요. 대부분 농약 살포기나 동력 분무 기 이런데만 있는데 여기가 개발을 했대요. 그래서 이거는 농약 분무하는 거에 전용입니다. 요거는 이제 앞에 끼는 것들, 이런 거는 뭐 많이들 보셨으니까 특별히 이렇게 크게 제가 설명 안드려야될것 같고, 요거는 안개 분사예요. 예, 미니 충전 분사기에서 안개 분사되는 제품은 많이 없습니다. 배터리는 배터리 침수 보관팩이 잘 나와 있습니다. 물 같은 게 들어갔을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그리고 수도에 껴가지고 바로 원터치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오고요. 그다음에 요거 180도로 이렇게 꺾이는 거 이렇게 예, 지붕 같은 데나 아파트 베란다 창문 같은 거 청소할 때 쓰는 거죠. 제가 직접 실 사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예쁘고 좀 기존보다 좀 몸집이 커졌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 묶어서 할수 있는 어깨끈이 같이 왔습니다 물통에 담그는 거요 호스까지 왔습니다 네 콜틴에서 이게 녹이 나지 않는 제품으로 만들었대요 여기에 녹나면 나중에 새로 사야 되거든요 원터치로 이렇게 돼 있어서 편하게 돼 있습니다 원터치로 물 담그면 끝입니다 분사기도 이렇게 원터치로 돼 있는데 이게 요 중간 밸브가 있죠 요게 요게 초대박이에요 이런 건 제가 처음 봅니다 이게 뭐냐면 고압분사기들은 이 미니 충전 분사기들은 이게 물을 틀어놓은 호스에다가 그냥 수도가에다 연결해 놨을 때 수압이 있어서 밀고 나가서 일로 물이 그냥 나온대요 이걸 누르지 않아도 일로 물이 나온대요 근데 이거는 중간 밸브를 둬갖고 그런 일이 없게 해놨습니다 그냥 고정해놓고 수도를 끄지 않아도 되게끔 만들어놓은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충전기가 그냥 코드만 꽂으면 바로 충전이 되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섯 아. 가지가 물이 분사가 될수 있는 요게 총이 달려있습니다 요거 그냥 앞에다 끼고 예, 이렇게 돌린 다음에 그냥 쓰면 되는데 요거는 뭐물 분사되는 게 여러 가지가 나갑니다 이렇게 옆으로 분사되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여섯 가지로 나갑니다 이거 수압 무시무시하게 니다 요거는 넓게 나가는 거. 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10m 정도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게 초대박인 게 제가 지금까지 많은 고압세차기를 리뷰했지만 이게 가장 세척이 셉니다. 제가 지금까지 써본것 중에 제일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미니건 분무기에서는 탑이에요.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농약 살포 같은 거할때이 거리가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앞쪽에 요거 이제 아답터만 빼고요 하나를 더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면 거의 대포 총이 돼 버립니다 총자 농약대까지 꼈습니다 자싸볼게요네 밭고랑에서 제초작업 같은 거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럼 작물에 닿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 박고랑에 있는 잡초만 죽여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공간을 벗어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텃밭에 안개 분사가 돼갖고 물을 주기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농약 건에 밸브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좌우로 돌리면요 수압이 조절이 됩니다. 직진 분사가 되고 안개 분사가 돼서 정말 편리합니다.